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젊은 이누리 사순의 정대근 집사님께서 열왕기상 십오 장 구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이십 년에 아사가 유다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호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벳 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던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계속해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왕국 유다의 제삼 대 왕인 아사 왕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아사 왕은 사십일 년 동안 나라를 통치했습니다. 므낫세 오십오 년, 아사랴 오십이 년에 이어 세 번째로 장기 통치를 한 왕입니다. 아사가 사십일 년 동안 통치하는 동안 북이스라엘의 왕위는 여섯 차례나 바뀌게 되었었죠.
아사 왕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왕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선왕에 포함되어 있는 왕이죠. 아사는 가장 먼저 남색하는 자들을 내쫓습니다. 여기서 남색하는 자들은 동성애자를 지칭하는 표현은 아닙니다. 음란한 이교의 의식에 동원되었던 남성들을 지칭하는 표현으로 유다 땅을 우상으로 더럽혔던 자들을 모두 척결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우상을 제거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그 가증한 우상을 만든 당사자까지도 제거를 하는 근본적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바로 누구를 제거했냐? 할머니였던 마아가의 지위, 태후 자격을 박탈하게 됩니다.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다는 이유로 자리에서 쫓겨나게 만들죠. 이렇게 아사 왕은 우상 척결에 온 힘을 다한 왕으로 평가되는 선한 왕입니다. 그러나 그에게도 하나의 오점이 있었으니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산당은 산신당의 준말로 산에다 사당을 지어놓고 신을 예배하는 장소를 가리킵니다. 예루살렘에 성전이 건축된 이후에도 백성들은 옛날 관습에 따라 산당 예배를 고수를 했습니다. 이런 배경하에 아사처럼 선한 왕이어도 산당에서 예배를 드리겠다는데 굳이 산당 제사를 폐지시킬 필요가 있을까? 안일하게 생각한 듯 싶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따르면 모든 제사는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가능했기에 산당 제사를 없애지 않은 점이 아쉽게만 느껴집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역대하에는 아사 왕을 다르게 적어놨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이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찢고. 아사 왕이 산당을 없앴다고 분명히 적혀 있는 것이 아닙니까? 열왕기서와 역대기서를 종합해서 보았을 때 아사 왕은 산당을 없애기는 했는데 완벽하게 전부 없애지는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열왕기 저자는 확실하게 없애지 않은 것에 대해 결국 남유다의 우상숭배 부활의 빌미를 제공한 것으로 보아 치명적인 결과를 낳았기에 일부만을 제거한 것은 언급조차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사왕을 보면서 아사왕 입장에서 보면 산당을 없애긴 없앴는데 다 없애지 않았다는 이유로 우상숭배를 하는 사람처럼 보이는 게 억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억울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저의 삶이 또한 우리의 삶이 아사왕과 비슷하게 나오는 반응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우상을 없애는 것, 만약 우리가 우상을 없앴다면 어쩌면 우리에게 우상이 아니기에 없앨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우리가 없애야 할 우상, 우리가 안일하게 생각하는 우상, 혹은 타협하고 있는 우상, 또 우상과 하나님과 겸하는 삶이 너무 익숙해져서 조금의 빌미를 남겨놓는 이런 우리의 교묘한 우상을 없애는 것이 훨씬 더 어렵기 때문에 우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열왕기 기자가 우리의 삶을 본다면 우리의 삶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우상을 타파한 삶이라고 적을까요? 아니면 우상을 남겨놓은 자로 적을까요? 묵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신교회 성도님들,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 일평생 여호와 앞에서 온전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우상 좀 더 철저하게 혹은 완벽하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제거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깊은 내면의 모습을 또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은 곳곳에 숨어있는 산당들을 찾아내 부시기를 소망합니다. 몇 개 남겨놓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샅샅이 뒤져서 모든 산당을 철폐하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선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오직 여호와 앞에서 온전하게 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읽어주신 정대근 집사님의 사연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젊은 이누리 사순의 정대근입니다. 제가 오늘 같이 듣고 나누고 싶은 찬양은 은혜 아니면입니다. 이 찬양은 언제나 듣고 부를 때마다 늘 은혜와 감사가 생각나는 찬양입니다. 요즘 개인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어느 때보다 편안해지고 있습니다. 사업을 할 때보다 더 많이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더 웃음이 많아지고 또 아이하고도 더 사이가 좋아지는 모습을 보면 요즘이 너무 좋습니다. 물론 앞으로 다시 새로운 일을 찾아가는 과정이 두렵고 불안하지만 이 또한 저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더 강함을 원하시는 줄 알고 더욱더 기도하고 붙잡고 나아갑니다. 오늘도 다 같이 이 찬양을 들으며 어렵고 힘들지만 은혜 안에서 감사하며 하루하루 축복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집사님께서 개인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그 시기를 은혜를 생각하며 오히려 감사로 살아가는 이 집사님의 믿음을 본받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 시간 은혜 아니면 찬양 들으면서 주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의로운 자라 내게 말씀하셨네. 완전하신 그 은혜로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완전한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이제 나 사는 것 아니요 오직 예수 내 안에 살아계시니 나의 능력 아닌 주의 능력으로 이제 주와 함께 살리라. 오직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의 그 사랑 주의 능력으로 나는 서리라. 주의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 사랑 그 능력으로 나 살리라. 주 은혜로 나 살리라.